네, 안녕하세요. 바이낸스 연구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갑자기 좀 추워졌네요. 이제 4월 14일입니다. 네, 4월 14일 오늘 방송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다시 안 입던 점퍼도 좀 꺼내서 입고 하게 됐네요. 지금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전체적으로 약간 하락한 거에서 약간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다시 이 차트 상에서도 약간 반등을 보이고 있거든요. 차트가 보세요. 한 달 차트인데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차트가 녹색이죠. 그리고 한 7일 동안 약 7% 정도 올랐어요. 그리고 가격도 이제 1억 2천만 원대까지 올라와 줬고요. 뭐 근데 비트코인만 약간 이제 상승을 했고 나머지들은 아직까지 좋은 움직임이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약 횡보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제 지금 이제 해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비트코인이 반등을 과연 임박했나? 라고 선물과 현물의 괴리율이 보낸 신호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괴리율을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perpetual 이제 스팟 갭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괴리율이 이제 마이너스 구간에 있거든요. 지금 현재는 이제 2020년이랑 2024년에는 이제 이 괴리율이 플러스로 전환되면은 이제 강한 반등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1월 고점이 10만 8천 달러에서 이제 22% 정도 지금 현재 하락한 상태입니다. 1월 달보다는. 하지만 on-chain 축적 신호는 아직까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이제 비트코인은 곧 반등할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고, 이제 지금 이제 전문 기관이나 이런 데서 아직까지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상승장에 가까우지 않나라는 그런 신호도 보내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하지만 알트코인이 좀 올라와 줘야지 그렇게 되니까. 그 다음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비트코인 투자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비트코인 투자할 돈이 없다 이러면 보통 이더리움을 투자를 합니다. 이더리움을 투자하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한 500만 원 이상 올라갔다가 지금 많이 떨어져서 500만 원 절반 이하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더리움 우리나라 지금 현재 가격으로는 <clears throat> 뭐 500만 원까지 올라가야 되겠지만 지금 230만 원, 절반도 안 되죠. 그래서 이더리움도 절반도 되지 않은 상태로 보이니까 사람들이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를 많이 잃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비탈릭 부테린 오늘 이제 이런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제 4월 14일 이제 월요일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오늘이죠. 비탈릭 부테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더리움 생태계의 미래는 인프라보다 건전한 사회 철학을 담을 탈중앙화 앱에 달려 있다. 이제 이거를 탈중앙화 앱을 이제 DApp이라고 하죠. Decentralized Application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의 프라이버시와 사용자 보호를 구현한 앱 사례를 언급하면서 개발자의 철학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싫든 좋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더리움은 이더리움이다라는 거죠. 이제 이더리움이 지금 시가총액 지금 몇입니까? 시가총액 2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가만히 떨어졌더라도 이더리움은 이더리움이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제 이더리움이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이 테더, 리플, 이제 BNB 순인데 지금까지 뭐 10년 가까이 이더리움이 2인자의 자리를 계속 지켜오고 있어요. 많은 코인들이 제2의 이더리움이다. 그리고 BNB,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든지 솔라나라든지 솔 체인도 그렇고 여러 트론도 그렇고 여러 어플리케이션의 이제 플랫폼들이 플랫폼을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내세우면서 이제 제2의 이더리움이다. 이더리움도 더 빠르고 저렴한 수수료이다. 더 빠른 이제 블록체인 생성 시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지만 아직까지 결과적으로 이더리움을 잡은 건 없습니다. 이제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개발자가 가장 많은 이더리움이 많이 쏠려 있고, 물론 사용량 이런 것들은 솔라나가 추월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더리움의 정체성이나 목적을 이제 구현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이제 이더리움의 블록체인의 목적을 구현한 것들은 이제 이더리움이지 않냐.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블록체인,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제 이더리움을 인정해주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테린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또 크게 이제 연연하지 않고 뭐 리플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브래드 갈링하우스 이런 사람들은 이제 미국에 아첨도 하면서 뭐 투표할 때 돈도 대준다든지 그런 것들을 돈을 자기를 지불하면서 자기들이 이런 것들을 어필을 한다면 이더리움 좀 그러지 못했거든요. 이제 뭐 미국 코인만 미국에서 뜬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이더리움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뭐 꾸준하게 자기들이 가지고 왔던 그런 계획대로 뭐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을 전환하고 뭐 라이트 클라이언트나 계정 추상하는 이런 지원하는 것들을 이제 변경하면서 비탈릭 부테린 이런 얘기도 했어요. 탈중앙화의 가치를 믿지 않았다면 이러한 기능은 추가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고, 이더리움의 절반은 범용적인 프로토콜이고 절반은 가치와 철학을 구현하는 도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적으로 이제 무너진 생태계들이 너무 많잖아요. 뭐 여러 가지라든지 테라라든지 뭐 FTX 거래소라든지 뭐 무너져 있는 생태계들이 많은데 결국에는 그런 개발자들이 무엇을 믿고 어떤 세상을 만들려고 하느냐에 따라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는 그런 목적이나 그런 가치들이 어디에 있냐라는 거죠. 결국에는 뭔가 가치나 이런 것들이 없이 돈만 따라간다면 결국에는 그 생태계는 결국 무너져 버리고 만다라는 이제 비탈릭 부테린이 얘기했던 핵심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가지고 온 거는 뭐냐면 뭐 이런 얘기들은 뭐 지나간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 거예요. 사실 뭐 돈 얘기하면 제일 좋지만 돈 얘기도 사실 별거 할 게 없어요. 뭐 오르지도 않았고 뭐 떨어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바이낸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메가드랍이라고. 메가드랍이 이때까지 역사상 몇 번 됐냐. 메가드랍은 4번 정도 이루어졌어요. 제일 처음에 이게 휴대폰으로는 볼 수 없는 게 메가드랍 같은 경우는 웹3 플랫폼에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웹3 플랫폼이 이제 PC에서는 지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휴대폰으로만 지원돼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좀 캡처를 해왔습니다. 잠시만요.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메가드랍이 이제 제일 처음 했었던 게 바운스빗, 그리고 리스타, 그리고 솔로 프로토콜, 지금 커널다오라고 하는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커널다오라고 합니다. 이제 커널다오인데 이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커널다오를 진행하고 있고, 이런 플랫폼이 이제 바이낸스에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진행하는 건데 참여 방법을 제가 캡처를 해왔거든요. 안 그래도 저도 단톡방 이런 걸 운영하면서 사람들한테 이제 알려주려고 해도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좀 나름대로 이제 휴대폰에서 할 수 있는 것들 바로 캡처해 왔었는데 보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제 기존 바이낸스에서 airdrop이나 뭐 그런 것들을 하려고 하면은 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지만 이제 드랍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웹3 관련 코인들은 조금 공평하게 나눠주는 면이 있습니다. 물론 BNB를 얼마나 예치하느냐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도 있는데 미션을 줍니다. Complete Web3 quest를 주는데 이제 웹3 퀘스트에 따라서 이제 퀘스트만 이행을 하면은 1100개를 줍니다. 그리고 웹3 이제 멀티 퀘스트를 하나 더 달성하면 곱하기 1.5 이렇게 해서 더 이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지금 이제 코인 분배가 지금은 현재로서 6시에 대해서 끝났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다음번에 또 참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메가드랍이 끝났는데 지금 상장이 곧 될 겁니다. 저녁에 보통 이제 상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10시 늦으면 11시쯤에 저녁에 오늘 날짜 기준으로 될 것 같은데 이제 참여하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캡처를 해왔거든요.
이제 바이낸스에서 바이낸스만 좀 똑똑하게 사용하면 돈을 잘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커널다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코인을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이게 1,500원? 한 10,000원 정도? 뭐 정도만 투자하면은 참여 가능했거든요. 그러면은 얼마로 캐시백 되냐 그걸 이제 계산해가지고 제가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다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만 잘 쓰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죠. 두둥. 자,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휴대폰 화면이에요. 휴대폰 화면에서 바이낸스 이제 어플인데 바이낸스 어플에는 이렇게 exchange가 있고 월렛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원래 거래소는 exchange고요. 그리고 웹3는 월렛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그때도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상장되어 있는 주식은 exchange에 있고 비상장되어 있는 건 월렛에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상장, 비상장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장되어 있는 거는 PC로 제가 다 보여드릴 수 있는데 비상장되어 있는 거는 아직까지 가치가 입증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 월렛에 있는 것들이 투표를 통해서 exchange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월렛에 들어가서 미션을 수행하는데 처음에 월렛을 클릭하면 월렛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버튼이 바뀌고 receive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내가 코인을 받겠다. 어떻게 받냐? 그러면 이제 Receive from Binance Exchange에서 바이낸스 거래소에 있는 코인을 0.01개만 갖고 오면 됩니다. 0.01개가 오늘 금액으로 얼마 정도 하느냐 보면 되죠. 그러면은 바이낸스가 지금 한 85만 원이니까 8,500원 정도, 8,500원 정도 보면 되겠네요. 8,500, 9,000원 정도. 넉넉하게 한 10,000원 보냅니다. 10,000원 보내면 월렛에 들어가서 exchange에 있는 자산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갖고 와서 어떻게 보느냐, select network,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그냥 제일 상단에 있는 BNB Smart Chain, 이걸 BEP20 이걸 클릭하면 됩니다. 이걸 클릭하면 자, 다음. 그리고 그 주소명이 나와 있고 그리고 네트워크 BEP20 선택이 됐죠. 그리고 얼만큼 가져올 거냐. 그냥 0.1개 이상만 갖고 오면 돼요. 근데 수수료 때문에 0.13개라고 했습니다. 0.13개 해서 withdraw 출금 버튼 누르고요. 그리고 출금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화면 들어와집니다. Confirm order, confirm order 들어가서 confirm을 클릭. 그리고 난 다음에 confirm을 클릭하게 되면 이게 모래시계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전송이 되는 건데 전송은 1분 정도 걸립니다. 금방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내가 바이낸스 거래소에 있는 것들을 바이낸스 웹3에 있는 바이낸스 월렛으로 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갑이 두 개인 거지. 하나는 상장 주식, 비상장 주식. 상장 주식에 있는 돈을 비상장 주식에 있는 돈을 살려고 돈을 보내는 거예요. 알겠죠? 자, 다음. 그리고 다시 exchange로 들어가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메가드랍 이벤트를 진행할 겁니다.
왜 그거 진행했냐면 아까 앞에 얘기했던 게 그 미션이었어요. 그게 미션 답니다. 좀 귀찮긴 하지만 exchange를 누르면 다시 거래소 들어와지고 거기서 거래소에서 메가드랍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메가드랍. 그리고 맨 상단에 있는 아까 얘기했던 커널다오를 클릭합니다. 커널다오를 클릭하면은 이제 커널다오가 진행된 일정이 나와 있고 여기 스타트 퀘스트라고 있습니다. 이제 스타트 퀘스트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start quest를 시작하세요. Start now를 클릭할게요. 이제 클릭. 그리고 하면은 이제 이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커널 메가드랍. 그리고 여기서 stake BNB, stake BNB 버튼을 누르고요. 그리고 커넥트 월렛. 이 커넥트 월렛이 무슨 뜻이냐면 이 커널 다오랑 BNB 지갑이랑 연결하는 거예요. 뭐 일단 그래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커널 월렛을 클릭하시고 뭐 어떤 지갑이랑 연결하시겠습니까? 되어 있지만 무조건 바이낸스 월렛. 왜냐하면 뭐 메타마스크나 뭐 코인베이스 여러 개 연결할 수 있지만 바이낸스 월렛을 연결하게 되면 다른 거 적을 필요 없이 그냥 자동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 바이낸스 월렛이 연결되거든요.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0.01개만, 아까 0.03개 넣었던 거는 전송되는데 수수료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0.01개 약 10,000원 돈 됩니다. Deposit 입금 버튼 하시면 이 화면이 넘어오고 이 화면에서 이제 컨펌을 하게 됩니다. 컨펌 하게 되고 다시 돌아가서 메가드랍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쭉 화면을 다시 보시면은 여기 컴플리트 뜨면은 이제 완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것까지 view quest까지 하면은 끝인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 다음은 이제 여기까지 하면 끝인데 이제 다시 들어와 가지고 이제 아까 메가드랍 화면 들어가지고 stake BNB에 대해서 withdraw 클릭하면은 이제 있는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확인되니까 클릭을 하지는 말고 withdraw에서 max 하면 이렇게 뜨면은 이제 퀘스트가 완료된 겁니다. 뭐 특별히 어렵진 않잖아요. 저희가 주로 하는 것들이 뭐냐면 어떻게 하면은 소액으로 BNB에서 돈을 벌 수 있느냐라는 거죠. BNB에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근데 많이 귀찮죠. 하지만 우리가 귀찮아서 어떻게 하겠어요? 귀찮은 거 이겨내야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뭐 지금 커널 다오가 얼마에 상장될지 모르겠는데 커널 다오가 지금 단돈 10,000원으로 투자를 해서 지금 돈을 벌 수가 있는데 수량을 일단은 지금 분배를 받았는데 저 계산기 한번 켜서 볼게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되긴 하는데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받았을 수량이 이제 한 1650개 정도에서 2000개 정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2000개 정도 받았는데 이게 오늘 저녁에 상장이 되면은 어느 정도의 가격으로 수익을 냈는지 그걸 좀 계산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이제 TGE 계속 진행하고 있잖아요. TGE 그리고 메가드랍. 지금도 현재 airdrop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airdrop은 내일 끝납니다. 뭐 많은 수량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그냥 바이낸스에서 예치만 해놓더라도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기서 보시면은 바이낸스 월렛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airdrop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는데, airdrop을 이제 여러 가지 launchpool에서 지금 WCT라고 하는 것입니다. WCT라고 하는 코인이 지금 진행 중이고, 이 예치를 해놓으면은 이제 뭐 USDC 풀이라든지 FDUSD 풀이라든지 BNB 풀에서 받을 수 있는데, 아까 그때 TGE를 진행하려고 하면 코인 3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럼 코인 3개를 TGE 진행 안 할 때 그냥 예치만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참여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참여해서 여기도 돈을 받고 아까 메가드랍 하는 것도 돈을 받고, 그렇게 하면 우리 생활비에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코인 시세가 좋지 않아요. 하지만 좋지 않지만 우리가 소소하게 이렇게 해서 돈을 좀 벌 수 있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수익률, 아까 우리가 똑같이 TG로 했던 3BNB를 사용해서 얼마 벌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방송 이제 또 올리는 거에 대해서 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이번 주 중에 또 최대한 방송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바이낸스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